자, 그럼 어르신들 조별과제 수행 잘 부탁드릴게요.
어르신들 도와드릴 조교 조충현이라고 합니다. 저희 조장 뽑아야 되는데 조장 해보신 분 계실까요?
저 일제강점기 때 학도병 조장 해본 적이 있습니다.
아, 그럼 어르신이 조장 맡아주시고 자료조사 맡아주실 분 계실까요? 컴퓨터 잘 쓰시는 분?
윈도우 구십오로 지뢰찾기 해봤습니다.
나는 임마! 육이오 때 직접 지뢰 찾았어 임마! 네가 지뢰를 찾아봤어 네가!
아, 자료조사는 그냥 제가 하겠습니다. 어르신들, 혹시 발표는 누가...
발포! 발포! 내가 일제강점기 때 포병이었어. 삼, 이, 일, 하샤! 대기와 센부, 와타시가 센베스루! 아!
예, 그럼 발포, 아니 발표는 어르신께서 하시고 내일 시간 다들 괜찮으세요?
나는 친구 장례식이라 힘들 것 같아.
손주들이 이 년 만에 놀러 온다 그러네.
아, 어디까지 정했어요?
아이 사람들아! 조교님 힘들게 시간 하나 못 맞춰?
어? 그럼 어르신은 내일 되시는 거예요?
오전은 힘들고 오후는 오후라 힘들 것 같습니다. <laughs>
아, 이번 조별과제도 망했네.
늦어서 미안하네. 나한테 맡겨.
그럼 조교 조충현 팀의 발표가 있겠습니다.
자, 그럼 피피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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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은 시간에 어떻게 저런 피피티를!
테라박스 에이아이 프레젠테이션이면 딸깍으로 계획표까지 다 만들어낼 수 있어요. 한 문장으로 슬라이드 생성, 에이아이 자동 생성 기능으로 디자인 선택까지.
파일 업로드만 하면 핵심 요약 슬라이드까지 완벽하게 일 테라바이트 무료 클라우드에 에이아이 도구까지 테라박스 하나면 충분합니다.
테라박스! 테라박스!